미녀들에겐 특별한 것이 있다? 최강동안 이영애에겐 동백오일이, 인형 같은 고아라의 몸매 비교는 코코넛 오일, 세계적인 탑모델 장윤주에겐 올리브 오일이 있을 만큼 오일이 대세인데요. 2015년 또 다른 열풍을 몰고 온 것이 있으니
말기름이라고 알고 있어요.
말의 기름 같은 것 같아요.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 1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화제의 오일, 마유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여기서 밝히는 마유의 또 다른 비밀, 흡수성인데요. 약해진 두피 깊숙이 스며들어 튼튼한 모근이 날 수 있게 도와준다는군요.
많이 안 들어가게 하긴 했는데 사람의 그 피부하고 굉장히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흡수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피부의 재생이라던가 섬유 모세포를 자극하는 것들이 많아서 콜라겐 형성도 굉장히 잘 되게 해서 발모를 촉진하고 피부의 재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기특한 쓰임새 자랑하는 마유. 이제는 화장품으로 사람들과 좀 더 가까이 만나고 있습니다. 종류도 기능도 다양한 화장품들 사이 알려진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관심은 나날이 높아지는데.
마유요. 마유크림이요.
소리 큰 중국 손님들 사랑 독차지한 마유크림.
抹完之后呢，这个的感觉呢比较细滑一点，丝丝滑滑的，很好吸收，味道还不错。
한번 다녀갈 때마다 서너 개씩은 기본이랍니다.
마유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저희 샵에서 베스트셀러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냥 보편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200개 정도 나가고 일주일에는 한 1,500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가.
제주도처럼 말 원산지가 아니면 구하기 어려운 마유. 반면 화장품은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은 나날이 높아지는데 과연 아무나 써도 괜찮을까요?
돼지는 차가운 성질, 말은 뜨거운 성질이죠. 말이 워낙에 역동적인 동물 아니겠습니까? 말기름 자체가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붉다든지 팽창이 돼서 모공이 확장되어 있는 분들은 말기름을 많이 듬뿍 바르시게 되면 오히려 지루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릴 적부터 마유를 쓰고 자라 이제는 마유 크림에까지 푹 빠졌다는 이현아 씨. 아직은 하고 싶은 게 많은 골드미스라는데요. 그러나 잡을 수 없는 게 세월이자 막을 수 없는 게 피부 노화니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위해 피부 관리는 놓칠 수 없는 숙제입니다.
이게 제가 항상 바르고 있는 크림이에요. 제 고향이 제주도예요. 제주도에서는 마유를 상비약처럼 집에 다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보습 효과가 또 좋아서 튼살에 바르거나 아니면 상처난 곳에 엄마가 발라주기도 하셨고 종종 마유를 썼었어요.
늘 실내에만 있는 직업이다 보니 피부를 지켜줄 묘책을 고민하던 순간 어릴 적부터 써오던 마유를 떠올렸는데요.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화장품으로 마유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때 갑자기 귀한 크림을 머리카락에 바르는 현아 씨.
머리카락이 많이 상했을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크림을 바르고 10분 동안 감싸고 있다가 씻으면 모발에도 굉장히 좋아요.
얼굴뿐 아니라 모발도 푸석해지는 환절기엔 이만한 응급처치가 없다는데요.
좋아진 것 같아요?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일주일에 한 번은 각질 제거 후 스킨 로션은 생략한 채 크림만 발라주는 것도 그녀만의 노하우.
저녁에 자기 전에 세안을 하고 이렇게 듬뿍 마유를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정말 좋아져 있어요.
얼핏 보기엔 깨끗해 보이는 현아 씨의 피부. 피부 상태도 건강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분도부터 주름, 모공, 색소 침착 등 여러 가지 피부 항목을 검사해봤는데요.
피부 측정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 결과가 전체적으로는 나이에 비해서는 이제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신 편이거든요.
네. 네.
모공도 이제 같은 동년배 비교를 했을 때 낮은 걸로, 그러니까 작은 걸로 나오셨고, 주름도 양호하고 이제 색소 침착도 뭐 없고 이런 식으로 동년배보다는 이제 젊은 피부라고 <laughs> 보시면 되시거든요.
네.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마유크림 계속 사용할 거예요.
아무리 귀한 원료와 좋은 화장품이라도 나에게 맞는 것인지 궁합 확인은 필수일 텐데요. 알고 보면 귀한 마유, 알고 쓰면 더 좋은 마유의 엑스파일이었습니다.